안녕하세요. 인사이트 멘토 박정혁 대표입니다. 오늘은 북튜브로 인사드립니다. 오늘 제가 소개할 책은 바로 백만장자 메신저란 책입니다. 요새 들어 많은 분들이 경제적인 자유를 얻고 직장 생활을 탈출하고 싶어 합니다. 왜 이런 생각을 하실까요? 회사 생활이 쳇바퀴처럼 단순 반복적이고 거의 하루 종일 회사에 매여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직장인분들이 경제적인 자유, 여유 있는 삶과 같은 키워드에 관심이 많으시고 더 나아가서는 일 인 기업, 프리랜서, 개인사업 등의 형태로 시간과 공간에 매이지 않고 일을 하고 싶어 하십니다. 이처럼 고민이 많은 직장인분들, 그리고 뻔한 삶을 거부하는 이십 대 대학생에게 새로운 생각을 선물해주는 책 백만장자 메신저를 소개합니다. 어, 이 책, 일단, 어, 책을 소개하기 전에 간단히 저자에 관한 소개를 드릴까 합니다. 이 브렌든 버처드라는, 어, 이 저자는 동기부여가이고 작가이자 강연가입니다. 그리고 다양한 비즈니스 마케팅도 하는, 어, 사업가이기도 하죠. 이 저자는 열아홉 살에 교-, 큰 교통사고를 겪습니다. 그리고 나서 인생의 가치관이 바뀌고 뭔가 의미 있는 삶을 살고 싶고 다른 사람에게 의미 있는 뭔가 메시지를 던지고 싶다는, 어, 생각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일을 하게 되었고, 특히 이제 책을 이제 쓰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처음에는 잘 안 돼서 수없이 거절을 당하다가, 어, 골든 티켓이란 책이 이천칠 년인 걸로 알고 있는데 이천칠 년에 나온 골든 티켓이 베스트셀러가 되고, 그리고 후속작으로 나온 이 백만장자 메신저, 이게 원서로는 이천십일 년에 나온 책입니다. 이 책이 베스트셀러가 되어서 지금은, 어, 오프라 윈프리도 인정한 미국의 대표적인 동기부여가이자 작가이자 강연가이자 사업가로 자리매김하는 분입니다. 일단 이 정도로 간단히 소개를 드리고요. 그러면 이제 이 책은 여러분 직접 읽어보시면 되고, 또 아직 읽지 않더라도 네이버 검색창에서 이제 많은 블로거들이 리뷰를 해, 해놓으셨기 때문에 그걸 보시면 되는데, 일단 리뷰를 보시든 여러분 직접 책을 읽으시든 일단은 이 책을 이해하는데 꼭 알아야 할 두 가지 개념이 있습니다. 이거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영상 후반부에는 제가 이 책의 내용, 이 책의 내용을 여러분의 현실에서 어떻게 적용하면 좋을지 그 적용 포인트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책을 이해하는데 꼭 알아야 할 두 가지. 첫 번째는 메신저의 정의입니다. 이 책은 반복적으로 메신저라는 얘기가 나옵니다. 책 제목이 백만장자 메신저이고, 메신저이잖아요. 그리고 영어로도 The Millionaire Messenger입니다. 그러니까 책 제목도 메신저인데 도대체 이 저자가 말하는 메신저의 정의가 뭔지 일단 알고 넘어가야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는 도대체 이 메신저는 어떤 일을 한, 할까요? 메신저가 하는 일에 대해서도 간단히 소개해드리고 이 책의 적용 포인트를 후반부에 알려드릴까 합니다. 일단 메신저의 정의가 뭘까요? 저자가 말하는 메신저의 정의. 일단은 이 책에서 말하는 메신저는요, 자신의 경험과 지식을 메시지로 만들어서 이를 다른 이들에게 전달하는 사람을 이 책에서는 메신저라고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다른 사람에게 가치 있는 조언이나 메시지를 제공하고 그 대가를 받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대가를 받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대가는 경제적인 대가를 말하는 거겠죠. 그러면은 두 번째, 메신저는 어떤 일을 할까요? 메신저가 하는 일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크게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고객의 신뢰를 얻고 그들의 꿈과 그들이 원하는 것을 이해하고 공감하는 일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메신저가 하는 두 번째 일은 더 좋은 인생을 살거나 사업을 키우는 방법에 대한 유용한 정보를 담은 콘텐츠를 만들어서 제공하는 일을 합니다. 그야말로 여러분이 보시는 일 인 기업, 그리고 뭐 컨텐츠 크리에이터, 인플루언서 이런 사람들과 닮아 있죠. 네, 그렇습니다. 어, 그런데 이제 이 책은 정말 좋은 책이고, 이 책의 이제 별명이 뭐냐면은 일 인 기업가가 반드시 읽어야 할 책이라는 별명을 가, 어, 일 인 기업가가 반드시 읽어야 할 책이라는 별명이 붙을 정도로 상당히 좋은 책이고, 실제적인 방법들도 이 책을 통해서 많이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책이 이천십일 년도에 나온 책입니다. 사실 책 내용 읽어보면 지금 이천이십 년도에나 통할 법한 내용들인데 이걸 이천십일 년에 썼다는 것도 먼저 대단하다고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 이 책이 이제 미국에서 나온 책이다 보니까, 영어권에서 나온 책이다 보니까 뭔가 우리나라 실정과 현실에 적용하는 것이 어렵다는 걸 느낍니다. 그래서 오늘 후반부, 어떻게 보면 영상의 좀 가장 핵심 내용은 이 책을 우리나라 실정에 맞게 여러분이 현실적으로 적용하는 방법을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사실 책 내용에 대한 소개나 이런 거는 어, 다양한 블로거분들이 이미 리뷰를 써놓으셨고, 유튜브 다른 영상을 보시면 이 책에 대한 설명은 이미 다른 유튜버들이 잘 소개해 놓으셨으니까 그걸 보시면 되고요. 오늘은 이걸 어떤 식으로 적용해야 할지 소개를 해드립니다. 그런데 그 답은 다름이 아닌 지난 팔 년 동안 일 인 기업을 해온 저의 사례를 통해서, 저 박정혁 대표의 사례를 통해서 알려드릴까 합니다. 아, 네. 저는 이천십이 년 일월부터 일 인 기업을 했습니다. 사실 저는 이 책을 읽고 깜짝 놀랐어요. 어떻게 보면 제가 팔 년 동안 해온 거를 다 써놨더라고요. 저는 이 책을 알게 된 게 불과 한 이 주도 채 안 돼요. 그리고 이 책을 지금 읽어보기 시작한 것도 일주일 정도 남짓한데 읽고 깜짝 놀랐습니다. 아니, 이런 거를 다 누가 써놨네, <laughs> 이렇게요. 저는 이천십이 년 일월부터 이런 일을 했습니다. 저도 이 저자와 마찬가지로 이천십이 년도 칠월에 책을 내게 되었습니다. 사실 제가 책을 쓰게 이제 마음을 먹었던 거는 이천십이 년 사월에 제가 멘토로 모시는 지금 여러분이 이름만 들으면 알만한 이런 스타트업과 혁신기업의 그 총괄 마케팅 이사님이 있는데요. 그분을 제가 찾아가서 면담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분께서 저에게 책을 쓰라고 권, 권유를 해주셨죠. 사실 저는 그때 책을 쓴 생각을 전혀 못했거든요. 근데 이분이 아주 강력 추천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무식하면 용감하다고 제가 예전에 이렇게 강연 같은 걸 하면서 이제 있었던 프린트들, 프린트물 같은 거를 다 취합을 해갖고 정말 삼 일 만에 제가 뚝딱 책 원고를 완성했습니다. 그리고 그거를 우리 책에 보면은 출판사 E-Mail 같은 거 나오잖아요. 거기다가 세 군데를 딱 쐈는데 놀랍게도 딱 하루가 지나자마자 책을 냅시다라고 두 군데에서 동시에 연락이 왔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 한 곳이 저희 책을 좀 빨리 출간을 해주겠다고 해서 그 책이 칠월에 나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책을 들고 전국에 있는 대학과 기업을 돌면서 많은 강연을 할 수 있었습니다. 지금 우리 나이로 삼십 세 전후인 분들, 뭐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이십 대 중후반, 남자분들은 삼십 대 한 초반 정도 되는 분들은 많이 아실 겁니다. 케이티엔지의 상상 마케팅 스쿨이라고 아실 겁니다. 제가 그 상상 마케팅 스쿨의 최다로, 최다 출연 강사입니다. 이천십이 년부터 제가 불과, 어, 한, 불과가 아니라 어쨌든 제가 되게 오랜 시간 상상 마케팅 스쿨을 섰고, 제가 알기로는 제가 역대 상상 마케팅 스쿨 강사 중에서 가장 많은 횟수의 강의를 선 강사를 알고 있습니다. 전국을 다니면서 정말 수십 차례 강의를 했고요. 그 여세를 몰아서 전국에 있는 거의 모든 대학 그리고 기업 이런 데에서 강의도 할 수 있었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백만장자 메신저에서도 책이나 강연이나 이런 뭐 멘토링, 코칭 이런 것을 상당히 강조를 합니다. 네, 여기까지 들으면은 이 책의 내용이나 저 박정혁 대표라는 개인적인 이야기 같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네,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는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지금 이 책을 읽고 그리고 또 저의 이야기를 듣고 일 인 기업이나 뭔가 새로운 일을 하시고 싶은 분들이 있을 겁니다. 그런데 뭘 어디서부터 해야 될지 몰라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그리고 제가 왜 이 채널을 통해서 여러분이 대학원에 진학을 해야, 해야만 한다고 자꾸 이렇게 권장을 하고 이왕이면은 대학원에 진학하는 것이 좋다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어, 야간이나 주말에 직장생활이나 사회생활과 병행하면서 특수대학원을 다니시든 아니면은, 어, 풀타임으로 일반 대학원을 다니시든 대학원에 다니다 보면 여러분이 자연스럽게 강의할 기회도 생깁니다. 그리고 책을 낼 수 있는 기회들도 생기고요. 많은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실제로 이런 일을 하는 분들이 있기 마련입니다. 여러분 주변에 둘러보시면은. 그리고 교수님도 있고 또 이렇게 한마디로 여러분이 뭔가 이렇게 컨텐츠, 일 인 기업이나 컨텐츠를 하기에 적합한 그런 정보와 동기부여와 그런 롤모델, 멘토 이런 사람들을 만날 수 있는 또 이런 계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박사 과정도 다니시고 박사 수료, 그러니까 박사 입학해서 한 만 이 년 정도 지나면 박사의 모든 수업을 들으면 박사 과정에 박사 수료란 타이틀을 갖게 됩니다. 박사 수료만 되어도 여러분이 전문대 전임 교수도 될 수 있고 사 년제 대학에도 정식으로 출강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는 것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실제로 제가 팔 년 동안 전국을 다니면서 유명한 분들 정말 많이 만나봤습니다. 근데 이분들이 전부 다 뭐 대학원을 가고 그런 건 아니지만은 그런 분들은 워낙 이제 개인 스펙이나 개인의 스토리가 너무 세요. 그런데 그렇지 않은 대부분 평범한 분들은 어떤 식으로 이런 일 인 기업이나 강연이나 책 저술이나 이런 컨텐츠 크리에이터로 이렇게 진입을 하시는지를 보니까 대학원을 많이 다니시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많이 권유해 드린 겁니다. 특히 여성분들은 이런 테크를 타는 게 정말 좋아요. 직장생활 한 삼 년이든 사 년이든 어느, 어느 정도 해보시다가 어느 정도 결단이 서면은 대학원을 처음에 다니면서 병행을 합니다. 그러면은 퇴사 시점을 여러분이 정할 수 있어요. 그리고 나서 퇴사를 한 다음에 본격적으로 학업도 하면서 더 이어갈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실제 여러분이 대학원을 걸쳐 놓으면 할 수 있는 것들이 많아져요. 그리고 그렇게 한 걸음 두 걸음 걷다 보면은 지금 저의 이야기, 그리고 이, 이 책 백만장자 메신저에서 나오는 이 책 내용들이 어떤 식으로 구현을 해야 될지 감이 올 겁니다. 그런데 그런 그 울타리가 없이 여러분이 그냥 광야에 홀로 떨어진 사람처럼 딱 혼자 서버리면은 이, 이 백만장자 메신저에 나오는 이 책의 내용이 너무 좋고 저의 얘기, 이야기가 아무리 당장 써먹을 수 있는 내용일지라도 여러분이 단 하나도 현실로 구현할 수가 없습니다. 이거는 제가 팔 년 동안, 어, 경험을 통해서 얻은 노하우입니다. 네, 어쨌든 저는 여러분이 뭐 꼭 뭐 회사를 때려치고 일 인 기업을 해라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아닙니다. 하지만은 이제는 점점 이제 회사 생활을 하기가 어려운 시간들이 오고 있는 것 같아요. 우리나라 제조업이 많이 무너지고 있고 금융시장도 상당히 취약하고 그리고 여러 가지 국제정세나 여러 가지 이런 우리나라를 둘러싼 상황들이 더 이상 우리 부모님 세대처럼 직장을 성실히 다니고 뭐 공무원을 성실히 하고 공기업을 성실히 다닌다고 될 일이 아닙니다. 실제로 공무원은 어, 어, 이후에 어떤 정부가 들어서더라도 어떤 정권이 들어서더라도 구조조정을 할 수밖에 없고요. 그리고 이미 우리나라의 주요 공기업들이 일 년에 적게는 수천만 원, 많게는 조 단위로 적자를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공기업, 수많은 공기업들도 지금 구조조정이 지금, 어, 구조조정할 거라는 전망이 너무나 우세합니다. 이제는 공무원이나 공기업도 안전지대가 아니고요. 대기업은 벌써 많은 대기업이 구조조정을 이미 작년, 재작년부터 하고 있고 올해 더 극심하게 할 예정입니다. 그러면 우리나라와 여러분은 어떻게 먹고 살아야 될까요? 이젠 컨텐츠 베이스로 컨텐츠로 먹고 살아야 되는 시대가 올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이 백만장자 메신저라는 책도 이게 남의 얘기가 아니다. 어디 미국 사람, 어디 나와 정, 동떨어진 어느 미국 사람의 이야기가 아니라 나의 이야기처럼 받아들이신다면, 그리고 저희 채널, 저 박, 채널 박정혁에 있는 영상들이 나의 이야기처럼 받아들이신다면은 여러분이 지금 직장을 다니면서도 퇴사 준비도 할 수 있고, 혹시 나중에 퇴사를 하시더라도, 어, 일 인 기업이나 컨텐츠 크리에이터로 여러분이 수많은, 음, 분들에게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인플루언서가 될 수 있고, 그리고, 어, 좋은 수입을 또 직장 다니는 것보다 더 나은 수입을 또 기대해 볼 수도 있다고 저는 감히 말씀드립니다. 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어, 뭐 이 책이 사실 좀 우리나라 정서에는 조금, 어, 반하는 내용들도 많습니다. 왜냐면 우리나라 분들은 아직까지는 뭔가 이렇게 나서, 나대지 말고 직장생활 열심히 하고 한눈 팔지 않고 이런 걸 최고의 미덕이로 생각하는 분도 많고, 좀 불편한 이야기일 수 있지만 제가 수많은 연락을 받다 보면 아직도 이 서울, 경기, 인천을 벗어난 비수도권 지역에 사는 분들은 그게 전부인 줄 알고 살아가는 분들이 우리나라 인구의 절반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책이 껄끄러울 수 있지만 앞서가는 분들은 이 백만장자 메신저라는 책을 중고서점에서 수십만 원에 구입을 해서 이미 몇 년 전부터 읽고 있는 아주 고수들이 읽는 비법서 같은 책입니다. 제가 이 책을 감히 여러분에게 소개를 해드리는 거니까 여러분 이번 기회에 좀 여러분도 생각의 폭을 넓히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네, 어쨌든 오늘 영상 즐거, 즐겨주셔서 감사드리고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